안녕하십니까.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코로나도 이제 곧 잡힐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에티오피아 실상 중에 도둑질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도난은 너무도 이제 다양하고 아주 기상천외해가지고 처음에는 상상하기가 힘듭니다. 정말 그럴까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NGO 활동이나 사업을 하러 에티오피아에 들어온 사람치고 이 도둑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가장 일상적인 것 중에 하나가 공장의 그 자재를 훔쳐가는 겁니다. 이것은 정문을 지키는 그 경비하고 짜고 도둑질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쉬운 예로 비싼 자재를 이렇게 쌓아두면 경비가 짜고 인적이 없는 새벽 시간에 담 너머로 빼가는 그런 그 간단한 방법입니다. 한 번은 제가 새벽 시간에 이제 창밖을 보니까 울타리 밖에서 그 후레쉬, 이 불빛 같은 신호를 여러 번 이게 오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음날 그 현장에 가보니까 자재가 좀 없어졌어요. 이거는 경비가 외부 도둑과 이제 신호를 주고받고 도둑질을 한 겁니다. 매일 조금씩 훔쳐가니까 한국 관리자는 눈치를 못 채는 겁니다. 이것은 물자가 귀해가지고 가져가면은 뭐 바로 현찰이에요. 도둑을 지키라고 이제 세워둔 경비도 이 아주 뭐 시간이 좀 지나면 뭐 그냥 도둑하고 이제 똑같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가 경비를 이렇게 해고를 했어요. 그런데 또 해고된 경비도 똑같이 이제 또 도둑질을 합니다. 그 현지가 이제 가난하고 현찰이 들어오니까 그 유혹에 이제 견디기가 이제 힘든 거죠. 그래서 절대로 경비를 믿으시면 안 됩니다. 도둑을 이제 잘 지키기 위해서 일반 주택이나 시내, 사무실, 은행 이런 데도 그 개별적으로 경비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젊은 직원들은 돈은 없고 사고 싶은 것은 많은데 눈에 보이는 게 이제 물건이 있으니까 뭐 엄청 도둑질을 합니다. 특히 그 핸드폰, 노트북 이런 전자제품은 아주 그냥 도둑의 표적 1호입니다.
이들은 아직도 싸구려 중국폰을 이제 쓰고 있는데, 삼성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뭐 이런 거는 현지인들한테 최고의 선망 제품이고 4, 5개월 월급을 모아야 겨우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탐이 나겠습니까? 쉬운 예로 이제 같은 사무실에 근무하는 일용직 근로자가 있었는데 한국 매니저가 이제 급한 기계 고장으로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그거를 들고 튀었어요. 정문으로 못 나가고 이제 담을 넘어서 도망을 간 거예요. 자기가 직장에서 잘리는데도 눈앞에 이제 비싼 물건이 있으니까 유혹을 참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기가 막힌 거는 그걸 이제 다시 원 주인한테 팔려고 시도를 합니다. 다른 데 파는 값보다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으니까 옆에 친구를 시켜가지고 다시 돌려주는 대가로 두 달치 월급을 받아간 적이 있습니다. 한국 매니저는 할 수 없이 그 도둑과 같이 있던 현지 동료를 시켜가지고 한국 돈 40만 원을 주고 도둑 맞은 자기 핸드폰을 찾았어요. 왜냐하면 그 핸드폰 안에 중요한 정보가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사한 사례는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책에 11가지의 사례를 쭉 나열해 놓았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둑을 한번 당하면 오만정이 다 떨어져요. 한국 교포 사장님 한 분은 한국에서 스텐 그릇, 티스푼 이런 고급 집기를 많이 가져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 도둑을 맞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 집 식모로 있는 여자가 매주 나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빼간 겁니다. 그게 이제 그릇 같은 게 예쁘고 고급 제품이니까 탐이 났겠죠. 또 한 번은 11월 말에 휴가 가는 한국 매니저가 여름 남방 하나를 걸치고 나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한국이 겨울인데 옷을 어떻게 그렇게 입고 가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글쎄 도둑놈이 들어와서 여권만 남겨두고 팬티까지 그냥 싹 훔쳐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이상한 거는 도둑놈이 한국 여권은 남겨둬요. 이거는 아마도 여권을 두고 가면 한국 사람이 한국 가가지고 더 많은, 예? 더 좋은 물건을 많이 가져오니까 그래서 그렇게 남겨두는 것 같습니다. 어떤 또 한국인 교포는 자동차에서 거액을 잃어버린 사례가 있어요. 현지인 차가 뒤에서 따라오면서 빵빵 해가지고 도로에 이제 가에 멈췄는데, 이놈이 뒷바퀴가 빵꾸가 났다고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한국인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내려가지고 뒷바퀴를 보러 가는 사이에 조수석에 있던 2천만 원 그 돈가방을 가지고 튄 겁니다. 이것은 저도 똑같이 당했는데 저는 다행히 조수석에 돈을 두지 않아 가지고 도난은 면했습니다. 또 그 혼잡한 거리에서 차 문을 열고 이제 핸드폰을 하면 바로 이제 강탈을 해갑니다. 아야 소리도 못해요. 현지 사람들이 주변에 있어도 절대로 안 도와줍니다.
한국 사람은 돈 많으니까 그냥 기부하는 셈 쳐라, 이런 식입니다. 그 에티오피아는 남녀가 다 도둑질에 적응이 되어 있습니다. 여자들이라고 믿으면 안 됩니다. 또 다른 예는 시골 이제 강에 낚시를 하러 가면 동네 아이들이 주위로 이제 계속 몰려 들어와요. 그런데 이제 그 중에 어떤 한 놈이 시비를 걸면서 이제 바람잡이 역할을 합니다. 그쪽에 이제 시선이 집중되는 사이에 다른 놈이 슬쩍 물건을 가지고 이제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당하고 나면 아주 그냥 넌더리가 납니다. 단지 그 금전적인 손해는 이제 둘째로 하고, 현지인들에 대한 그 오만정이 다 떨어져 가지고 더 이상 그 인간관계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 또 다른 예로 그 아바이 계곡에 큰 다리를 건설한 일본 그 굴지 회사가 건설 자재를 이제 모두 가져와 가지고 저장해 놓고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그 많은 자재와 장비를 다 도둑을 맞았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한 번 더 자재를 100% 다시 가져와 가지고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일본 건설업체들이 에티오피아 진출을 포기했다고 합니다. 어느 나라나 후진국은 도둑이 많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한국에서 살다가 이런 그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면 그냥 엄청나게 큰 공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각 개인이 이런 실상을 알고 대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시장에 갈 때는 지갑이나 핸드폰을 꼭 바지 그 앞주머니에 넣고 다니고 현찰은 많이 가지고 다니면 그 현지인들한테 표적이 됩니다. 그리고 경비, 가정부, 운전수, 그 현지인들을 뭐 키나 이렇게 그 재산을 맡기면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 현지 종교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종교인이라고 믿으면 큰 코 다칩니다. 그 방문은 열쇠를 아주 단단히 채우고 여행이나 시장 갈 때는 가급적이면 한국인 두 사람 이상 그리고 이제 현지인 한 사람을 데리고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그 핸드폰은 항상 주머니에 넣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책상이나 뭐 탁자 위에 두었다 하면 그냥 분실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한국 제품은 이들한테는 아주 로망입니다. 도난당하면 그 후유증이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스스로 조심하시는 것이 최고입니다. 혹시 추가 질문이 있으시면 자막에 있는 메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커피, 태양, 전설의 땅, 에티오피아의 저자 김승기였습니다.